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그 개그맨 전유성씨가 운영하는 카페예요. 제가 지금 친구랑 여기 왔는데요. 드럼도 있고 옛날 드럼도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오디오, 그리고 저기 옆에 기타, 그 옆에는 뭐지? 피아노도 있어요. 피아노 보이시죠? 피아노도 있고요. 뭔가 좀 분위기가 남달라요. 다른 카페와 좀 다른 분위기거든요. 여기 위에 보면 전등이 농기구, 옛날 농기구를 뒤집어서 매달아 놓고 전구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전구 모빌도, 양동이 모빌도 보이고요. 사장님 그 아이디어가 참 독특하고 좋으신 것 같아요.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 남들이 잘 하지 않는 이런 인테리어 분위기 너무나 독창적이잖아요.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여기 북 같은 것도 있고요. 음악 악기들이 많아 보여요. 지금 제가 앉은 이 자리는 옛날 이발소 의자 같아요. 이렇게 있고, 와, 너무 좋네요. <laughs> 예뻐요. 와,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인테리어 카페예요. 여기 보시면 제가 너무 독특해서 사진을 가까이에서 한번 찍어볼게요. 여기는 음악 다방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. 전라도예요. 전라도에 있는 전유성 씨가, 개그맨 전유성씨가 운영하시는 카페에 제가 와 있어요. 아, 피아노도 있네. 너무 보기 좋아요. 아, 옛날 피아노다. 정말 오래된 피아노 같은데 저 또 피아노 좋아하잖아요. 기타도 너무 예쁘고요. 다 오래된 소품들이지만 너무 예뻐요.